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신인류가 되고픈 디지털 친구 김은경입니다. 오늘은 줌을 PC에 까는 방법, 설치하는 방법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줌 설치할 때 굉장히 많이 고생하시는 면이 어떤 부분이냐면 줌 홈페이지로 바로 가는 법을 몰라서 이런저런 거가 막 묻어서 깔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용량도 그렇고 또 잘못하면 버그도 먹을 수 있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검색창에 줌으로 하면 여러 가지 걸쳐지고 뭐 다른 블로그나 이런 데로 연결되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아예 가장 안전하게 찾는 방법은 여기 이 검색창에 줌어스를 여기서 zoom.us us 이렇게 검색을 하시는 게 가장 편한 것 같아요. 몇 번을 다른 분들 도와주다 보니까 이런 데서 많이 헤매시더라고요. 그러면 이렇게 이게 이제 줌어스 딱 이렇게 뜨는 홈페이지 주소가 오리지널 줌 주소입니다. 이렇게 나오면 제대로 찾아왔고요. 그래서 다른 사항들도 좀 읽어보시고 만약에 줌을 급하게 깔 거면 가장 먼저 여기 다운로드가 여기 있습니다. 이걸 못 찾아서 많이 이것저것 까시고 잘못하다가 막 유료 누르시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요 다운로드를 클릭하시고 그러면 이렇게 다운로드 센터가 열립니다. 여기 다운로드가 되고 나서 열기를 하면 설치를 눌러 주셔야 되죠. 그러면 다운로드 센터에서 회의용 줌 클라이언트 요거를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 깔리는 중인데요. 설치 중인데 이제 설치가 됐습니다. 그럼 여기서 파일 열기. 그럼 실행을 누르셔야 돼요. 실행을 하시고 그러면 지금 설치 중입니다. 설치가 되고 나면 조그만 창이 뜨고요. 거기서 이제 설치가 이미 된 거예요. 그래서 로그인을 해서 무료 가입을 할 수 있는데요. 구글 계정이 있으셔야 됩니다. 근데 구글 계정이 있기는 있는데 다들 비번도 잊어버리고 그러시니까 하루 날 잡아서 제대로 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설치가 되고 나면 이런 창이 떠요. 그러면 이제 이미 이제 다 끝난 거예요. 그러면 카톡으로 여러분들한테 강의실 주소를 드리면 그 주소를 누르면 또 이 창이 뜹니다. 그러면 회의에 참여하시면 됩니다. 이것으로 줌 설치 끝이고요. 제가 설치가 되신 분들은 카톡에다 올려주시면 제가 주소를 하나 보내드리고 같이 한번 줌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